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김유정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현장 나와 있습니다. 총 한 개 동 십이 층 건물에 구십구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각 타입마다 예쁘게 정말 구조도 해놓고 인테리어도 해놓은 그런 집이에요. 모든 타입이 꽉꽉 채운 네, 팔십사 타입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육 층은 테라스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타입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이 층부터 오 층까지는 확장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더 넓은 그런 내부 면적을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소개해 드릴 현장은 테라스 타입이니까 이 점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제가 보여드릴 집이 굉장히 예쁩니다. 디자이너가 정말 예쁘게 디자인한 집이다 라는 점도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 시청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위치는 수인 분당선에 숭의역이 가까이에 인접해 있습니다. 용현동에 숭의역 가까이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차도 넉넉한 게요. 지하 주차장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정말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럼 내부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신발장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매립 선반까지 이렇게 길게 짜여져 있습니다. 거울까지 매립 선반 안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나갈 때 이렇게 한 번씩 외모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일괄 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지금 어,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연한 그레이 톤으로 디딤석까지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널찍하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가 볼게요. 지금 거실과 지금 주방 바닥 그리고 전체적으로 복도 바닥 다 어, 정말 튼튼한 강화 마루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층고를 더 높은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거실 사이즈 사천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티비 아트 월 부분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어, 전체적으로 벽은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 이쪽 티비 아트 월의 특징이 지금 티비가 벽걸이로 이렇게 인테리어 되어 있잖아요. 여기 안쪽에 뭐 이런 선이나 이런, 어, 그런 가전 같은 거 이런 거 안쪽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이미 매립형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도 미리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점이 좋은 것 같고, 왼쪽에는 이제 사 인 소파 배치되어 있는데 뭐 이쪽까지 이렇게 스툴이 놓아져 있잖아요. 그래서 육 인 소파까지 충분히 놓을 공간 나오고 지금 소파 벽면도 굉장히 널찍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 뒤에 지금 통창으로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통창 밖에 막힘이 전혀 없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테라스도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창호도 이건 창호라고 해서 굉장히 튼튼한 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가 옆으로 이렇게 폭은 이 정도 되고요.
거실부터 지금 여기 작은 방 그리고 옆에 안방까지 굉장히 길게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내부 들어가 볼게요. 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제 이 현장의 테라스 타입은 딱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원하시는 분들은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주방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어, 디귿자형 주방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상판 자체도 지금 키코노스 상판으로, 대리석 상판으로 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깔끔한 느낌이고 사 인 식탁 그리고 어, 육 인 식탁 어, 한 천육백짜리 식탁 자리를 좀 놔도 공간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 지금 굉장히 넉넉하게 있어서 어, 수납이나 이런 걱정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 하단에 지금 밥솥 자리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 이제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 후드까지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무선 충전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 뒤쪽에 싱크볼 넓고 깊게 되어 있고 지금은 수전까지 깔끔한 네, 디자인으로 들어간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벽면은 그레이 톤으로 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냉장고 자리는 지금 양문형 냉장고 두 대, 그리고 비스포크 냉장고 세 대 이렇게 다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위에 상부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 지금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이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굉장히 좀 좋아라 하시는데요. 여기에 이제 수도 설치되어 있고 지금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어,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놓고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바닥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강마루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는 안방입니다. 천, 천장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킹사이즈 침대 이쪽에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뭐 붙박이장이나 이런 드레스룸 공간도 생각을 하실 텐데 이쪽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파우더룸 공간까지 이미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안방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스템장을 짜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오른쪽에 지금 파우더룸 공간까지 이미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상판이나 그리고 이런 템퍼보드 스타일의 인테리어 그리고 거울까지도 다 여기 설계하시는 분이 굉장히 신경 써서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퀄리티가 높고 인테리어적으로도 굉장히 예쁜 느낌이 드는 그런 파우더룸 공간도 이렇게 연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부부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하부장도 같이 있고, 그리고 세면대 옆에 지금 물건도 이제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대리석으로 상판까지 짜여져 있는 그런 욕실입니다.
거울도 굉장히 크고요. 왼쪽에 보면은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잘 마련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해서 잘 짜여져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그럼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네, 중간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방 이천칠백팔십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성인 자녀가 사용하기에는 어, 살짝 작은 느낌이 들 수도 있, 있는 그런 사이즈이긴 한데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도 채광이 좋고, 그리고 여기 지금 베란다 다용도 공간, 곧 다용도실과도 연결되어 있는 방이기 때문에 어, 이쪽을 뭐 추가적인 드레스룸이나 아니면은 서재 아니면 컴퓨터 방으로 사용을 해도 적합할 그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럼 베란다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물건 수납하기에 좋을 만한 그런 정도 사이즈가 좀 나오고요. 아까 처음에 거실 보여드렸을 때 그 테라스 거기하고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어, 해나 환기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어, 첫 번째 보여드린 안방과 완전히 떨어져 있는 구조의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어, 성인 자녀가 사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여기는 한 이천구백 정도 나오고요. 어, 사이즈는 이 정도 하는데 어, 침대를 이쪽에 배치를 하고 뭐 컴퓨터나 이런 거는 이쪽에 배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은 테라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공간도 조금 뭐 가볍게 네, 바람 쐬기에도 좋을 만한 사이즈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옆 세대와 이렇게 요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가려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나오면은 어, 바깥 바람도 쐴 수 있, 있고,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면 솔직히 뭐 화분 정도 간단하게 키울 수 있을 정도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부부 욕실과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비슷하고요. 어, 하부장이 있는 그런, 어, 지금, 어, 세면대까지 잘 꾸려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의 특징 자체가 모든 세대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어, 이억대부터 분양가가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어, 다 꽉 채운 정말 팔사 타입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그런 현장입니다. 그래서 테라스 세대가 인기가 정말 가장 처음에 많았고 지금 딱 한 세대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